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입니다. 플로스, 네, 이탈리아 조명 브랜드인데요. 플로스 브랜드 하면은 보통 좀 화려한 제품이 좀 많아요. 화려한 조명 브랜드 하면 뭐 미국의 톰 딕슨이 있는데, 좀 톰 딕슨의 화려함과 이탈리아의 화려함은 좀 다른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플로스에서 나온 goldman table lamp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품의 외관과 또 불빛의 느낌, 그 다음에 제품의 뭐 장단점, 네, 이 정도로 한번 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볼게요. goldman USB가 정확한 모델명인 것 같아요. 8W급의 LED 일체형이고요. 네, 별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여러가지 뭐 설명서도 들어있고, 과연 한국어가 있을까? 일본어까지는 있지만 한국말로는 없네요. 참, 그러고 일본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플러그 킷. 플러그는 돼지코죠. 우리나라용 220V. 그 다음에 요거는 110V용. 그 다음에 요거는 하고 전원 아답터가 하나 들어있고요. 네, 일단 여기는 한국이니까 아답터는 220용으로 이렇게 바로 그냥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면 바로 그냥 꼽히고요. 빼는 거는 약간 좀 힘을 줘야 되는데 위로 올리면 그냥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꾹 소리 날 때까지 이렇게 껴주면은 일단 여기까지는 조립이 되고요. 자, 그럼 본체를 한번 이렇게 본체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검은색 완충제가 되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네, 컬러가 기가 막히네요. 그래서 본체를 빼고 네, 엄청나네요. 네. 마감도 깔끔하고 컬러가 진짜 엄청납니다. 골드 컬러랑 특히 이제 그린 컬러가 이게 안 어울릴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네. 이 느낌 지금 보시면은 조명 좋아하시는 분들은 탁 머릿속으로 지나가는 스탠드가 하나 있을 거예요.
뱅커스램프 디자이너는 론 길라드. 요거를 디자인할 때 뱅커스램프에서 영감을 받아왔다고 그렇게 공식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뱅커스램프와 비교를 하면 컬러의 전체적인 매치는 비슷하고 이제 제품 자체가 더 슬림해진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상단부에 있는 부분이 일반 뱅커스램프는 좀 더 도톰한데 얘는 좀 더 슬림하고, 요 안쪽에 보면은 LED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테이블 램프와는 달리 LED 일체형이다 보니까 이 내부의 디자인을 위해서 이제 SMPS 안전기는 들어가지 않고 이 별도의 아답터에서 전원을 공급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선이 두껍지가 않고 이렇게 얇습니다. 두꺼운 전선이 나쁜 거는 아닌데 220V가 들어가지 않고 이제 DC가 들어가다 보니까 얇은 거고, 얇다의 장점은 눈에 많이 거슬리지 않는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원 코드도 2.5m이기 때문에 이 goldman 테이블 램프를 어디에다 놓고 쓰시든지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불을 켜기 전에 이제 나머지 부분을 조립을 해야 되는데, 요 밑에 구멍이 있는데 구멍이 동그랗지 않고 안쪽에 이제 네모나게 되어 있고요. 요 끝에도 보면은 동그랗지가 않고 넣어서 돌리면 고정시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향을 맞춰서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꾹 소리가 나면 살짝 돌려주면은 이렇게 당겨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방향 맞춰 넣고 살짝 돌려주세요. 코드에 꽂으면 이렇게 녹색으로 불빛이 들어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요 위에 있는 부분하고 깔맞춤을 한 것 같은데, 이 부분을 터치하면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금속으로 된 본체에 이 터치가 있는 애들은 간혹 이제 다른 부분을 누르면은 터치가 좀 먹히는 애들도 있는데, 얘는 이 부분을 눌러야 정확하게 밝기 조절이 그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지기 때문에 사실 저도 집에 그냥 제 테이블 위에다가 하나 올려놓고 사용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인테리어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일반 회사의 어떤 회장님 책상 위에 올라가 있으면 딱 좋을 듯한.
혹은 서재 테이블이나 일반 상업 공간으로 친다면 어떤 한 공간에 그냥 자리를 잡고 있는 것보다는 계산대 한쪽에 있으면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또 연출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8W의 LED 밝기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테이블이 환해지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하고 광원의 높이가 상당히 지금 높게 있고, 요 끝나는 부분 살짝 안에 광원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빛이 나오는 각도가 생각보다 길어요. 그래서 광원은 수평으로 있지 않고 살짝 앞쪽으로 있어서 불빛이 좀 이런 각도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계산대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 혹은 포스기 근처나 혹은 서재 테이블 위에 놓고 쓰실 때는 왼손이나 오른손잡이 방향에 맞춰서 요런 식으로 스탠드가 나를 바라보게 놓고 이렇게 쓰시면은 충분한 밝기로 쓰실 수가 있고, 밝기 조절도 되기 때문에 밝기는 원하시는 대로 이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침대 옆에 협탁에다가 놓고 쓰셔도 되긴 하는데, 그냥 어떤 뱅커스 램프의 이미지상 어떤 이런 사무 공간에 좀 더 잘 어울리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 사실 광원이 살짝 보이거든요. 하는데 눈은 그렇게 부시지는 않아요. 이 디퓨저가 빛을 좀 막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눈 부시지 않게 좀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장점은 그냥 보이는 게 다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에도 일반적인 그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아니라 좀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의 미끄럼 방지 패드가 되어 있어서 밀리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굳이 단점을 찾아보자면은 워낙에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본체를 바닥 부분을 이렇게 좀 만지면 지문이 좀 남을 수가 있기는 해요. 근데 그건 굳이 단점으로 찾아보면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뒷부분에 USB 포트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휴대용 기기들을 케이블만 꽂아가지고 충전시키면서 쓸 수 있게 이런 부분까지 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그런 좀 상당히 좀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oldman USB 타입의 tablelamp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실 리뷰하기 전에 와이프가 이 제품을 보더니 집에 갖다 놓고 쓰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 제품은 저도 좀 욕심이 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특히 서재는 좀 남자들만의 공간이긴 한데 이 제품은 다른 일반적인 인테리어 조명과 다르게 좀 남심을 흔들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라이트포유에서는 아직 이런 해외 다양한 브랜드 조명은 취급은 하지 않고 있고요. 기회가 지금 계속 되는 대로 국내에 많이 소개되어 있지 않은 이런 이제 제품들을 소개를 여러분들에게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